성현씨 필름. 찔러봐, 여러분. 안녕. 성현씨입니다. 어제 제가 후퇴 사이트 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네. 아, 생각보다. <laughs> 다이빙 되 오랜만에 하잖아요. 그래서 적응하는데도 좀 시간이 필요하고, 수면에서 뭐 장착하는데 너무 길어져가지고, 첫 다이빙만 후퇴 사이트를 했고, 그리고 첫 다이빙이 아포선 어제 갔는데 코코넛이라는 포인트였는데 거기에 조류가 약간 있는 곳이에요. 역주를 차는 건 아닌데 조류 따라 흘러가는데 월을 따라서 보는데 나중에 약간 외해쪽으로 조류가 치거든요. 그래서 월로 붙으려면 좀 핀을 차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사이드 하고 막 몸이 지금 불어가지고 사이드 장막 짰고 이런 상태여서 약간 힘을 붙였어요. 그래서 두 번째 다이빙부터는 제 풀패를 내려놓고 원래 쓰던 앞으로 일반 마스크를 써서 다이빙했거든요. 예전에도 말씀드린 적 있는 것 같은데 이제 꿀팁으로 해파리 방지로 바세린을 바르면 해파리가 안 써요. 그래서 풀패를 쓰면 그런 걱정이 없는데 이제 풀패를 벗었기 때문에 바세린을 여기다가 다 바르고 여기 주변에도 바르고 목에도 나름 열심히 발랐는데 여기 안쪽에 와서 좀 썼더라고요. 어제 다이빙 재밌게 했고 그런데 두 번째 다이빙에 일반 마스크를 쓰는데 어 제가 풀패를 쓸 거라고 생각하고 일반 마스크는 예비용으로 챙겨온 거라서 안티포그를 따로 안 챙겨왔어요. 그래서 저희 교육생한테 빌려가지고 했는데 이제 남의 거잖아. 남의 거라서 미안하니까 이거를 되게 소심하게 한 번씩 뿌렸단 말이에요. 근데 세상에 세상에 그냥 완전 시야가. 뿌해가지고 마스크 물 빼기를 한 15번은 한것 같은데. 나 마스크 물 빼기 잘 못하는 사람이었나 봐. <laughs> 나중에 마스크에 물이 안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오프로트 교육생 가르친다라고 생각하면서, 자, 스커트 위를 잡고, 고개를 올려서 코로 후! 하면서 되게 마인드 컨트롤 을 하면서 마스크 물 빼기를 하고, 세 번째 다이빙에서는 이제 샵에서 준비해주신 거품 나는 그 아이로 열심히 김서림 제거를 하고 가서 아주 재밌는 다이빙을 했다는 어제 스토리였습니다. 오늘은 다윈 앞바다로 나갈 건데요. 그래서 이제 마크로 렌즈를 장착할 거예요. 아 그리고 엄청 어제 슬픈 일이 있었는데 마지막 다이빙 할때 뭐 중간에 되게 조그만 동굴이 있어요. 근데 그 안에 뭐가 있는지 앞에 다른 팀 마스터가 한 명씩 다이버를 데려와가지고 막 보여주는 거예요. 막 기다리고 있었어요. 동굴 앞에 약간 줄서 갖고 막 기다리고 있다가 아, 다른 분 탱크에 돈 포트가 찍히면서 <laughs> 제 마음이 또 <웃음> 마르르... <웃음> 그래가지고 이제 그 이후에 찍은 영상에 시커멓게 막 이렇게 남게 됐어요. 이번 투어에서 관각이 제 망했나 했는데, 레이시디 님이 컴파운드를 갖고 계셔가지고, 잘리가 남편이 열심히 컴파운드로 닦아줘서, 되게 많이 흔적을 지웠어요. 근데 약간, 이렇게 점 같은 포인트 하나는 어쩔 수 없어. 이번에 이렇게 찍고, 제또 거금을 들여서 유리를 교체를 해야 될것 같아서, 마음이 좀 많이 아픈 상태입니다. 아무튼 오늘은 마크로 촬영을 할 거예요. 지금이 약간 시즌이라서 정말 귀여운 꼬물이들, 마크로 생물들이 앞바다에 되게 많대요. 제가 요새 시력이 좀 나빠져가지고 오늘은 풀편에 렌즈를 낄까 하고 가져왔었는데 일단은 제생눈으로 한번 <laughs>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다가 길어졌네? 그러면 오늘 다이빙도 재밌게 하고 올게요. 게르시는 잘했어요. 성현 씨, 필름 on the wall I'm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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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d Since I lost you I've been high Think you saw me with your friends last night Yeah I think it was you Such a tragic rather painful sight Too much, maybe we should talk about it. Should be enough, but we'll never be enough for us if we don't give up. I so you are Trees are in green, the ocean is gray. Sky is a vague blue, come my way My room is a mess, it could use a hand. My favorite TV shows are capturing. I know, must get it right. Must get back in the fight. This can't be a surprise. I think the let it slide. Thank you Yep. Yeah. Break, maybe that's why I fade into this bitter taste. All of my problems. Maybe I need a break, maybe that's why I fade into this bitter taste. I think I'll let i 오늘 다윈에서 마크로 촬영을 두번 하고 들어와서 지금 점심 먹었거든요. 세 번째 다이빙 가기 전인데, 오랜만에 마크로를 시컷 찍었더니 너무 신났어요. 첫 번째 다이빙에 어떻게 하다 보다 70분 다이빙을 해가지고, 두 번째 다이빙도 거의 60분 정도 한것 같거든요. 다윈 포인트가 완전 그냥 모래밭인데, 거기에 요만한 생물군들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를 잘 뒤져보면 진짜 요만한 프로포피시들뭐 새우들, 개들, 뭐 되게 많고 재밌었어요. 근데 첫 번째 포인트 이름이 SMB인 거예요. 이게 SMB? 혹시 이거? 라고 생각해서 제가 우리 가이드 란도한테 왜 여기 이름이 SMB야? 라고 물어봤더니 옛날에 그 포인트 앞에 외국인 리조트가 있었는데 거기서 어떤 분이 매일매일 산미구엘 맥주를 마시고 있었대요. 언제 와도 그 분이 늘 밖에 나와서 산미구엘 마시고 있었어서 산미구엘 비어 해서 SMB라고 합니다. 그 얘기를 우리가 곳곳에 듣고 빵터져서 웃었어요. 세 번째 다이빙도 마크로 포인트로 간다고 합니다. 사이드를 했더니 이제 탱크가 비면서. 바닥에 붙여서 찍어야 되는데 어찌나 이 알루미늄 빈 탱크의 부력들이 내 다리를 수면 위로 끄집어 올리는지 너무 허리가 아파가지고 이번 다이빙은 싱글로 들어가려고 해요 백플레이트로 마지막 아크로 다이빙 하고 아 오늘은 나이트 다이빙도 하기로 했어요 내일 교육생 중한 명이 먼저 교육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나이트를 아직 한번 못해서 오늘은 나이트까지 진행해서 총 4회 다이빙을 할 겁니다 갔다 올게요 If I had a boat, I would sail out. take every brother and sister of mine. we row in the sunshine and sleep when it's dark, hoping to find somewhere we can. Call. It's mine. it's all Cause it's black, it's all black Black water, oh black water Cause it's black, yeah it's black, oh the water's black Cause it's mad, it's all mad It's mad out there mm -mm. Cause it's black